네, 오월 이십팔일 오늘은 이천십육 년 구의역에서 혼자서 고장난 스크린도어를 정비하던 열아홉 살의 비정규직 하청노동자 김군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은 날, 그래서 오늘 사 주기가 됐습니다. 자, 그 사 년 사이 우리는 좀 달라졌을까요? 도대체 우리는 언제까지 매일 이렇게 명복을 빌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 어, 구의역 참사 사 주기를 맞아 다시 한번 산재 타파를 외쳐보려고요. 노동건강연대의 이상윤 공동대표 그리고 정우준 사무국장 두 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어, 이십 일부터 그 김군의 생일이 바로 내일이잖아요.
네네, 일입니다.
그래서 이십 일부터 내일까지 추모 주간으로 지정했다고요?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어떤 것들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네, 뭐 예술가들이 이제 음악회 같은 것도 하고 거리에서 또 토론회도 하고 또 여러분들 종교인들은 또 뭐 종교 행사를 가지기도 하고 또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게 아, 역사에 그런 추모 게시판도 붙이고 그래서 다양한 행사들을 하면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예. 예. 그 구의역 역사의 게시판.
네, 구의역뿐만 아니라 이제 삼성역 또 강남역 사실은 뭐 구의역 사고가 많이 알려졌지만 그거랑 똑같은 사고가 사실 강남역에서도 있었고 그 전에 삼성역에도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그 세 군데 지금 게시판을 설치했습니다.
그 추모의 벽 이렇게 이름 붙였다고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와서 의견들 남기나요?
네, 뭐 추모의 벽 보면 구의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피나 케이크 같은 거 남겨주신 분도 계시고요.
음.
이제 산재 피해, 또 다른 산재 피해 유가족분들이 또 남겨주신 것도 있고 해서 꽤나 많은 이제 시민들의 의견이나 포스트잇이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음. 네, 네. 그 사고 이후에 그 당시 저 누가 어떤 법적 책임을 졌죠?
그때 다시 이제 원청과 하청으로 나눌 수 있는데 원청은 아무래도 어, 서울교통공사, 네, 원청 법인 자체는 이천만 원 벌금이 나왔고요.
네. 이천만 원.
네네, 그렇습니다.
교통공사 전체에
아, 원청의 경우 천만 원, 천만 원. 네, 천만 원 나왔고, 그다음, 네네네네.
천만 원. 교통공사 전체가 법인에게.
법인에게, 네, 그다음에 이제 하청 업체인 은성 피에스디에게는 법인에게 이천만 원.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하청 업체의 대표에게 이제 벌금 천만 원과 아, 징역형 일 년이 선고됐는데 이제 집행유예가 돼서 실형을 살지는 않았죠. 네.
네. 원래 그 매뉴얼상은 이 인 일 조로 스크린도어 점검하고 뭐 다 그게 돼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안 지켜졌죠?
그렇죠. 그때 이제 이인 일조가 안 지켜졌을 뿐만 아니라 그 이전부터 이제 고질적으로 얘기되던 것도 이제 컨트롤 타워의 부재. 이게 서로 다른 업체다 보니까 저기서 차가 들어오는데 차가 들어오는 줄 저를 모-, 전혀 모르고 어, 그냥 비명횡사한 그런 케이스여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많이 문제 제기가 됐었죠.
예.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이 인 일 조만 돼도 한 명은 이제 감시를 할 수 있으니까 작업을 하다가도 중단시킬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원칙으로 했던 건데 그게 안 지켜지도록 한 책임이 그 은성 피에스디에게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원청에게 있고, 근데도 뭐 벌금 천만 원에 뭐 집행유예형이다.
그렇습니다. 네. 네네네.
참 그러네요.
<laughs> 매번 얘기되지만 노동자의 죽음의 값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laughs>
그것이 한국 사회에서 너무 아, 하찮게 여겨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도 이 구의역 사고 이후에, 어, 이런 스크린도어 점검과 같은 업무를 직접 고용 형태로 바꾼다든지, 그다음 이인 일조 원칙은 꼭 지키도록 한다든지 뭐 그런 약속들은 꽤 있었잖아요. 이행이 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서울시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이 경우에 이제 공기업이라는 특수성이 있어서 어, 서울시가 관심을 가지고 그 이후에 약속을 이행하는데 실제 많이 노력을 했고요.
음.
그래서 실제 지금 서울교통공사의 경우에는 이제 스크린도어 하는 작업들이 다 아, 원청으로 뭐 이제 직접 고용이 됐고 지금 현재 이인 일조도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예, 직접 고용됐고.
그런데 이제 똑같은 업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서울시의 근처에 경전철이 있거든요.
음. 예, 예.
우리가 많이 타는 지하철 말고 그것도 이제 서울시가 이제 책임지고 있는 그런 거긴 한데 그거는 이제 위탁 운영이 또 되고 있거든요.
음.
그런 데서는 아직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백 퍼센트까지는 못 갔군요.
그렇죠. 서울시가 직접 책임을 지고 있는 데는 백 퍼센트 됐지만 위탁 운영한 데까지는 지금 이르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죠.
네. 또 직접 고용 형태가 이루어지면 이인 일조 같은 거는 지켜지는 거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부분들은 지금 현재
간단히 말해서 그 이후에는 이런 사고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네, 이 아주 똑같은 사고가 사실 이 년, 삼 년 이렇게 반복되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교통공사에서는 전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참. 지금도 뭐 기억이 나는 게 그 가방 안에 뭐 컵라면 <laughs> 들어있었고.
네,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었죠. 굉장히 성실하게 아, 생을 준비하고 또 열심히 살았던 그런 친구였는데요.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네.
자, 아까 이제 처벌 얘기하던 그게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그게 그러니까 지난 이천십오 년인가 벌써 그 법 제정연대라는 단체가 만들어졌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법을, 법의 문제의식은 여하간에 이제 기업의 행태를 바꾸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 하나로서 기업을 이제 형사처벌하고 특히 이제 기업의 이제 말단 직원이 아니라 기업의 이제 대표이사급 최고 경영자를 이제 처벌하는 그런 형태의 법안이 필요하다는 문제의식하에 실제 법안을 만들고 그것을 제정하기 위한 제정연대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입법 운동을 했었죠.
예. 음. 그리고 실제로 노회찬 전 의원 등 이렇게 법안까지 다 발의가 됐잖아요.
네, 노, 노회찬 전 의원이 이제 대표 발의 형식을 해서, 어, 실제 상임위에 법사위에 계류를 시켰었죠.
예. 어떤 내용이었죠?
올렸었죠.
주된 내용이 법안에?
주된 내용은 이제 노동 기업이 뭔가 이제 과실에 의해서 노동자가 아, 사망하였을 경우에는 이제 법인을 일단 기업 법인을 아, 십억 이상 음, 강력하게, 물론 이제 법인의 아, 규모에 따라서 또 차등을 두어서 십억이 또 적은 <laughs> 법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더 큰 법인은 더 크게 이제 처벌하는 그런 최소한 십억인 것이죠.
사망하게 되면, 예. 음. 예, 예. 하여튼 최소한 십억 이상. 음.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 늘 문제되고 있었던 것이 이제 최고 경영자에게 책임을 지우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최고 경영자에게 이런 의무를 지어서 그 의무를 해태한 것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을 두었고, 뭐 부차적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혹시 공무원들의 직무유기가 있었다면 공무원들도 같이 처벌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
그렇죠. 예. 음. 형사처벌. 음.
네.
네. 이건 외국의 입법 예들이 이미 다 존재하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뭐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것은 아니고, 어, 최근에 이제 어느 나라든 아, 한 사회에서 기업이 주요한 행위자가 되면서 개인이 아니라 기업이 뭔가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이런 기업을 처벌해야 되는, 특히 형사 처벌해야 된다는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러한 일원으로서 이제 어떤 범죄를 처벌할 것이냐라는 쪽에서 여러 이제 각도에서 조망이 되는데, 많은 나라들에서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자기가 고용하고 있는 노동자를 죽인 거는 좀 시-, 범죄 중에서도 심한 범죄에 해당하다라는, 음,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돼서 음, 가칭 이제 기업살인법, 그중에서 이제 Corporate Killing Law 이렇게 부르는데, 기업살인법이라는 형태로 영국, 호주 등에서 이제 입법이 되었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형사처벌을 또 벌금을 하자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이런 처벌 조항이 있으면 기업이 안전에 대한 투자를 미리미리 하도록 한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사고를 방지한다.
네네네.
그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실제 그 법에 의해서 뭐, 음, 처벌받는 기업을 늘린다는 목적보다는 저희가 이제 칠링 이펙트라고 하는데, 예, 두려움에 떨게 하는 <laughs> 것이죠.
그러니까요. 예.
아, 이것을 제대로 못하면 기업이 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이제 경각심을 주는 그런 형태의 법률이고요.
네.
네.
근데 뭐 이번 국회는 이제 어차피 물 건너갔고 바로 어제 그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운동본부 뭐 No more death라고 크게 써붙여놓고서 발족을 했던데 이 운동본부는 어떤, 어떤 분들이 어떻게 모인 거고 어떤 운동을 앞으로 전개하게 됩니까?
네네. 음, 재정연대와 달라진 점이라고 보면 이제 보다 많은 아, 시민사회단체 또 종교단체까지가 포괄되었다는 특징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그동안 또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셨던 유족단체들이 굉장히 중요한 한 주체로 참여했다는 것이 이제 주체 측면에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예. 음.
어, 당연히 이제 주체가 그렇게 조금 달라졌으니만큼 이제 활동 자체도 뭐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이제 하나는 아, 뭐 감성적으로 이 문제가 얼마나 문제인가를 어, 모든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게 하는 활동과 더불어서 또 이성적으로 어, 이 문제의 해결책이 어떤 것인지를 어, 밝히는 그런 운동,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런 것의 바탕으로 국민들이 실제 아, 참여하고 어, 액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를 이제 개발해서 함께 하려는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
예, 예. 음. 음. 재정의 뜻을 같이 하는 일반 국민들이 무슨 서명운동 동참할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온라인으로?
온라인, 오프라인 뭐 다 열려 있고요.
어, 예, 예.
특정한 시기를 집중해서 또 집중적인 그런 행동을 벌일 계획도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 대 국회 당선인들은 이거 필요하다 동의하는 사람들 많죠?
네네. 어, 상당히 고무적인 것이 저희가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 어, 굉장히 국회의원들이 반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네네네.
그렇죠.
지금 현재 아직까지 계속, 어, 원이 개원되지 않아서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긴 한데, 지금 현재 벌써 뭐 스물일곱 명 이상의 의원들이 이전에는 <laughs> 그 사실은 그 법안 열 명이 있어야지 그 법안 올릴 수가 있는데 그 열 명을 구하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많이 달라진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게 저 참여를 요청했는 전수에게 요청을 해서 누구는 거부했다.
네네네. 네네.
이런 걸 좀 공개를 하세요.
아, 그 계획으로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시간이 걸리니까 아무래도 지금 초선 의원들은 아직 그 의원회관에 방도 배정이 안 돼서 네, 연락처가 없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지금 계획은 모두에게 확인해서 어, 그 스코어를 지금 공개할 생각으로 네네네 있습니다.
그죠? 마, 물론, 네. 그러니까요. 공개하셔야 돼요. 음. 금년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산업재해 사망 수가 어떻게 됩니까?
그 이천이십 년에는 아직까지 공식 발표는 없고요. 정부가 좀 늦게 발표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언론 통해서 매일 이제 숨져 이런 기사를 검색해서 한, 한 결과로는 한 이백오십 분 정도가 돌아가신 걸로 사월까지만.
하, 사월까지 이백오십 명이요?
네. 네네.
예.
실제는 그거보다 많겠죠. 저희가 늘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 대처랑 이제 많이 비교가 되는데 리얼 타임으로 좀 이거를 우리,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해달라는 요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음.
사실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계속 늦거든요, 발표가.
예. 예, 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입장에서는 리얼 타임으로 그걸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서 저희가 이제 언론에 나온 케이스만 집계한 게 그 정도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 이게 그러니까 지난 이천 년 이후 한 이십 년 동안의 흐름을 보면 어때요? 거의 비슷합니까? 어떻습니까?
그렇죠. 큰 차이가 보기가 힘듭니다.
큰 차이 없어요.
안타깝게도.
아,
물론 완만하게 줄어들고 있는 것은, 네네, 줄고 있는 것은, 아, 그럼요.
줄고는 있어요? 아주 조금씩.
줄고 <laughs> 저희도 이걸로 운동을 하, 하고 있는데 아예 <laughs> 줄지 않으면 너무 의미가 없는 것이고 줄고는 있습니다.
예, 그러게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 경사가 너무 완만한 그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측면에서 이건 하나하나의 생명이 굉장히 소중한데, 예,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분발을 요구하는 것이죠, 정부에게.
에이, 그렇죠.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이 산재 그리고 사망 이 얘기를 주로 했는데 사실은 산업재해로 인한 부상도 뭐 사망까지 아니겠지만 참 큰 문제 아닙니까? 부상에 대한 통계는 어때요?
어, 그 이천십구 년에 정부가 공개한 데이터로는 한 십일만 명 정도가 일을 하다가 다치거나 병에 들었다고 했는데요. 사실 이 수치가 아주 많은 수치는 아닙니다.
예.
우리나라가 좀 이상한 게 사망자 수는 굉장히 많은 반면에 다른 오이시디 국가에 비해서 부상자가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음. 그거 이상하네요. 왜 그렇죠?
네, 그걸 이제 비율로 따지면은 보통 전체 노동자 중에 부상자가 몇 퍼센트냐 이런 걸로 이제 많이 하는데, 오이시디 국가 평균이 한 일 내지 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영 점 오 퍼센트거든요.
음. 예. 허허.
이것만 보면은 우리나라가 어, 사망자는 많아도 그래도 다치는 사람은 별로인 것 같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사실은 그게 아닌 것이죠.
아. 숨겨서 그런 거죠.
<laughs> 아, 그렇습니다.
네네, 저희가 보기에는 뭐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연구에도 보면 뭐 최대 사십 퍼센트, 어떤 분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일하다 다쳤는데 산재보험에 처리하거나 이제 공식적으로 보고되지 않는 걸로 나오니 한 절반 정도는 감춰졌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근데 목숨을 잃으면 그건 숨길 수가 없으니까 드러나는 거고, 부상은 산업재해 아니다.
네네.
그냥 처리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 저희가 작년에 이제 아름다운 재단이랑 같이 산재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는 작업들을 같이 했는데요.
음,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회사에서 산재보험을 협조해주지 않거나 혹은 내가 신청하려고 했는데 이제 근로복지공단에서 산재 신청을 받는데 신청하려고 보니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실제로 신청하고 접수해서 이제 승인 받을 때까지 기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사실 이용을 잘 못하겠다.
예. 음, 네.
그래서 본인이 그냥 치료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고 그게 이제 고용노동부는 그건 은폐는 아니다. 그분들이 선택한 거다라고 하지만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거의 자발적인 고의적인 은폐에 가까운 행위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기업 측면에서 산재로 자꾸 등록이 되면 불이익을 당하니까 그걸 피하려고 일부러 감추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원하청 관계가 계속 지적되지만 사실 하청업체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이제 산재가 많아지면 원청과의 계약 문제도 있고 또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 재해가 많이 일어나면 보험료가 약간 오르는 제도적인 측면이 있는데요.
예.
물론 많이 해당은 되지 않지만 그런 부분 때문에 회사에서는 약 의도적으로 좀 감추려는 측면이 엄연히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일반 그러니까 노동자 입장에서 자신의 부상을 산업재해로 인정받아서 할 경우와 그냥 건강보험으로 처-, 치료하고 이거 할 경우랑 어쩐 차이가 납니까?
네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보험으로 처리했을 때는 제가 일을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급여를 받지 못하잖아요, 월급을.
그, 예, 예.
근데 이제 산업재해로 인정받으면 가장 중요한 게 휴업급여라고 해서 내가 쉬는 동안에 월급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가에서 보상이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크고요.
음. 네, 네.
또 다른 측면으로는 이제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다쳐, 다쳤을 때 제가 계속 돈을 내잖아요.
음.
산재보험에도 그런 거 있지만 산재보험이 조금 더 치료를 잘 해주는 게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산재, 지금 당장에는 재해에 대한 후유가 남지 않지만 후유가 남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애가 남거나 후유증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산재보험은 그것도 다시 신청을 하면 이제 그런 것들을 치료해주고 급여를 좀 주는 경향 주는 게 있는데 건강보험은 뭐 그때는 또 제가 자기 돈 주고 해야 되니까 네, 사실은 산재보험으로 처리받는 게 노동자에게 가장 유리한 건 유리하죠.
후유증. 음. 어. 전혀 없죠. 그걸 노동자들이 모를 리가 없는데도, 그런데도 기업 때문에 이제 못 한다든지 아니면 신청했는데 인정받기도 그렇게 어렵다면서요.
네.
그걸 까다롭게 굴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뭐 신청까지 넘어야 될 장벽이 일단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제일 많고요. 근데 그걸 넘더라도 물론 이제 사고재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어, 간단한데 그게 아니라 질병인 경우에는 그 질병이 내가 일한 것으로 인한 것이다라는 것들을 본인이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본인이 참.
예, 예. 그래서 그것은 참 쉽지 않죠.
근데 뭐 삼성 반도체 공장에 다니는 노동자가 그 반도체 공장에 쓰이는 물질이 무슨 물질인지 그게 내 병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렇습니다. 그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래서 대부분은 그래서 본인의 이런 주장만이 담기게 되고 구체적인 그래서 실증적 자료가 없다라는 증거가 없다라는 것으로 이제 아, 불승인이 되는 경우가 많죠.
예. 우리 이상윤 대표 같은 노동건강연대 같은 단체에서 전문가 의사분들이 모여가지고 그런 거 도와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어렵죠.
네, 그, 그런데도 어렵습니다.
그렇죠.
네.
아무래도 노동자분들이 이제 큰 재해가 되면 사실은 신청하거나 그런 모아볼 여력이라도 조금 내고 할 텐데 사실은 알다시피 더 많은, 더 취약한 노동자가 더 많이 다치고 더 많이 질병에 걸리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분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당장 뭐 저희 같은 노무사나 의사분을 만나기도 힘들고 내 병이 진짜 일 때문인지 회사에서도 알려주지도 않고 주변에서도 그냥 너가 나이가 좀 많아서 그런 거야.
네, 네. 그렇죠. 음, 음.
야, 이십, 삼십 년 일하면 다 그 정도는 아파.
네, 네.
이런 식의 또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쉽사리 내가 산재보험이라는 제도에 접근해서 전문가까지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알겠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앞에 사망 관련해서는 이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른바 기업살인법, 이게 이제 핵심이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 부상 관련돼서 산업재해로 신고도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걸 어떻게든 막아야 되고 산업재해로 인정받는 걸 좀 높이기 위해서는 뭐, 뭐가 필요합니까?
네네. 네.
이것도 무슨 새로운 법이 필요해요? 아니면 뭐 법까지는 아니다, 뭐 개정만 하면 됩니까?
네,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한데 의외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용 장벽을 철폐하는 것인데 본인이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대행해주는 시스템을 가지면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아프거나 다치면 의료기관에 제일 먼저 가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의료기관에는 상당히 많은 자원이 있고 또 의료기관에 관련된 뭐 행정이나 노무사 같은 배치를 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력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희가 오래전부터 이제 주장하는 것은 산재는 의료기관에서 대행해서 신청하게 해주자.
음.
본인이 직접 뭐 이것저것 갖출 것이 아니라 의료기관이 신청을 대행해 주는 것이죠.
어. 의료기관이 신청하게.
물론 이제 개인 본인이 해야 되는 것들은 당연한데 본인이 해야 되는 그 여러 가지 행정적인 어, 업무나 이런 것들을 의료기관 또는 뭐 행정기관이 서비스, 저희가 이제 그래서 도우미 제도 같은 것도 운영하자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하면 훨씬 이용장벽 문제가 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예. 예. 음. 또 기업이 이거 산재로 신청하지 못하도록 했을 경우 그 기업을 또 처벌하는 이런 것도 있어야 되지 않나요?
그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서 원래 산재가 발생하면 노동부에 보고돼 있긴 합니다. 그 보고를 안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처벌이 있어서 사실은 보고는 잘 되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예. 예. 예.
근데 그 산재를 입은 노동자가 실제로 산재보험을 신청하느냐, 그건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음.
그러니까 회사는 신고는 해놓고 노동자한테는 산재보험보다는 뭐 회사가 좀 지원을 해줄게, 너가 좀 알아서 치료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회사는 처벌받, 처벌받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들은 제외하고 노동자가 실제로 다쳤을 때는 산재보험이 적극적으로 혜택을 주거나 어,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행정기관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노동자는 그냥 우선 뒷전에 있는 게 현안입니다.
어. 네. 그럼 뭐 이것도 간단하네요. 그 노동관청의 산재 신 발생 보고는 반드시 해야 되고 그거 안 하면 처벌이 엄격하다면서요. 그럼 보고된 사안은 전부 산업재해로 신청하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걸 이제 보험 사기 범죄랑 비슷하게 봐야 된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게 사업주의 사실 도덕적 해이와 관련된, 도덕적 해이란 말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사실은 본인들이 책임져야 될 문제를 건강보험 가입자인 일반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거거든요.
네.
재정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예, 예.
그래서 그와 어, 비슷한 종류의 처벌이 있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도 있고 답도 다 나와 있어요.
네.
이제 중요한 건 국회에서 꿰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십일 대 당선자들 제대로 좀 한번 파악해 주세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노동건강연대의 이상윤 대표, 정우준 사무국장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